지금 이제 그 찰리 커크의 추모식에 온 트럼프 대통령이요.
네.
그 찰리 커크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서로 전화를 소통하는 사이였던 것 같아.
트럼프 대통령이랑요? 예.
그러니까 막 이러는 거야. 막 대통령님, 저 아침 5시부터 밤 11시, 12시까지 일하고 있어요. 그런데 늘 이 청년 찰리가 하는 얘기는 대통령님, 우리나라를 구해야 돼요. 미국을 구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야, 찰리 그런 말 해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지난 2016년도 그 처음 대통령 당선될 때도 찰리가 전국적으로 캠페인에 자원봉사자로 참여를 해갖고 아들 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보통 큰아들 돈이라 그러지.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아들 에릭, 이 아들들하고 전국을 누비고 다니면서 트럼프를 지지했던 사람이거든. 거기다가 나중에 두 번째 작년에 그거 할 때는 대통령님, 제이디 밴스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제이디 밴스 받아서 부통령으로 쓰세요. 이 얘기를 제일 먼저 했던 게 찰리였다는 거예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이 찰리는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한번 더 위대하게, MAHA, Make America Healthy Again, 건강하게, 다시 한번 건강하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지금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지금 아마 어제쯤 오늘쯤 아직 우리 한국엔 보도가 안 돼 있는데 이 저 흰 고무신 관련해 갖고 지금 로버트 주니어, 아니 그러니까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하고 지금 아마 뭘 지금 발표를 했어요.
아, 네. 보도가 됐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예.
자폐증 아시죠?
아, 네네.
자폐증. 애들 알고 있는 거.
네.
20년 전에는 미국의 자폐증 환자가 20만 명, 그러니까 10,000명 중에 한 명 정도 이렇게 있었대.
네.
그런데 요즘에는 12명 중에 한 명이 자폐증이래. 미국 애들이. 그럼 왜 그러냐 이거야. 10,000명에 한 명꼴밖에 없던 자폐증이 12명 중에 한 명. 여자애들도 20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자폐증이라는 거야. 이거 엄청난 숫자거든. 그러니까 자식을 낳았는데 이 지금
타이레놀, 예.
자식을 낳아서 건강하게 이게 손가락 발가락 10개 달리고 아기가 꼬물꼬물 움직이고 이런 거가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
음,
나도 애들을 낳아봤는데 애들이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더라고. 근데 내가 그걸 왜 겁을 냈냐면 때에 따라서는 내 주변에 있는 내 동료들 중에 애들이 잘못 나와서 그것 때문에 집이 완전히 풍비박산 나고 개인적인 삶이 다 망가져 버려요.
음, 음, 음. 네. 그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지금 미국에서도 저런 그 자폐아의 비중이 높다.
음.
저걸 갖다 지금 해소하고 미국 국민들을, 미국의 어린이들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한 지금 특단의 대책이 나오는 거예요. 어? 지금 저거 아니야. 임신 중에 타이레놀 복용하면은 저렇게 된다?
자폐 위험이 높다? 미국 보면 거의 뭐 하면 타이레놀이야.
네.
머리 아파도 타이레놀. 감기 기운 있어도 타이레놀.
왜냐면은 그 전까지는 이제 안전하다는 식으로 계속 홍보를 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랬겠죠.
임신 중에 타이레놀 먹어도 뭐 위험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제 좀 아프면 뭐 타이레놀 먹고 이랬던 것 같은데, 예, 그게 또 그 자폐를 늘리는데 기여를 했다는 게 요번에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제이디 밴스라는 사람을 추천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찰리가 대통령한테 이제 다른 데서 전화를 하는 거야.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내일 우리 연설장에 나와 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찰리, 나 대통령이야, 대통령. 어? 내가 너한테 가려면은 비행기 타고 4시간을 <laughs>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트럼프는 버지니아에 있는데 대통령님 나 이게 캘리포니아에서 행사하는데 좀 와주실래요? 비행기 타고 가면 갈 수 있지. 근데 그 바쁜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화해갖고 찰리야 나 좀 한번 봐줄 수 없냐? 한번 좀 봐줘. 그러면 그런데 아니에요 대통령님 와주셔야 됩니다. 이런다는 거야. 그러면 트럼프는 또 아씨 내일 일정이 이렇게 많은데 좀 봐줘. 그런데 찰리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으셨대. 청년이 너무 열심히 일을 하니까.
네.
그래서 그 찰리한테 갔다는 거야. 왜? 안 가잖아. 안 가면은 대통령인 자기가 찰리한테 죄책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완전히 이게 뭐 아부장 아들보다도 더 친했던 거 아닌가 싶어. 찰리는 항상 자기가 받는 것보다도 상대방에게 더 많이 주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지.
네.
그러니까 친절하지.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이상으로 남에게 많이 베풀지.
네.
자, 그러니까 이런 찰리가 급진 좌파, Open Society, 조지 소로스가 하고 있는 그런 단체들, 그다음에 Antifa, 또 Black Lives Matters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야, 저 찰리 저 새끼는 왜 저렇게 악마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 마치 우리나라의 사회주의 전체주의를 지향하는 공산주의자들이 일반 자유애국 시민들 갖다가 이상하게 보는 거랑 똑같은 그런 구도인 거죠.
네.
그러나 이제 이번에 죽은 찰리가, 순교한 찰리가 수많은 살아있는 조 바이든을 없애버릴 겁니다. 그 살아있는 수많은 조지 플로이드 같은 사람들을 지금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간 찰리 커크가 그 자들을 다 잡을 거예요, 이제. 뿐만 아니라 이 찰리 커크의 이 Turning Point USA가 전 세계로 전파가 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크나큰 전환점이 만들어질 거예요. 참고로 제가 그저께 밤부터 Turning Point Republic of Korea라는 유튜브를 만들었어요.
아니, 원장님이요?
네. Turning Point ROK.
어. 아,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예.
예.
그래서 그걸 왜 만들었냐?
네.
지금 우리 한국도 뭔가 큰 대전환점이 와야 될 때예요. 어?
어.
그래서 첫날 쇼츠를 짧게 4개를 찍어 올렸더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분명히 말은 하고 있는데 소리를 다 막아버렸어.
네.
소리가 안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어저께 이제 제가 한 30분짜리를 또 찍어서 이제 녹화를 해서 올리니까 이제 소리가 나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당분간은 Turning Point ROK, Republic of Korea 그 채널을 통해서 역사 강좌도 하고.
네. 이거 맞나요?
맞아요. 아니.
아, 이거 아니에요?
파란색으로 T자가 찍히는데. 네.
아, 그래요?
네.
한번 찾아봐야겠네.
예, Turning Point ROK.
아, 그러네.
예, 저거예요.
아,
저거. 네. 그래서 예, 이제 여기를 통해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역사랑 관련된 이야기들을 주로 하면서 또 공산주의 사상을 갖다가 저기 비평이 아니라 공산주의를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방법.
저희가 구독 많이 할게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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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음? 뭐 당연히 우리 김동식 박사님이 쓰신 책들도 거기에 이제 기여하게 될 거고, 뭐 보니까 의외로 자료가 무척 많더라고 저한테도.
아, 네. 음,
예?
네.
예, 그래서 네, 뭐요?
아, 그것도 한번 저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주체사상 그 책.
그렇죠. 그런 것들도 그렇고.
어, 그 받은 거.
네, 예.
네. 하여튼, 아유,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예, 이게 지금 보니까 지금요 미국의 웬만한 그 3,500군데 정도의 이 Turning Point USA 지부가 있었거든요.
네. 네네. 네.
이번에 54,000개로 늘었어.
지부가요?
예.
사람, 가입된 사람이 아니라 지부가?
그러니까 거의 미국의 모든 대학과 모든 고등학교에서 우리가 찰리 할 거야.
야, 대단하네. 네.
어?
아,
내가 찰리 커크 할 거야. 이래갖고 이번에 지난 한 십며칠 사이에 찰리 커크가 순교하고 나서 거의 미국의 전체의 대학과 전체 중고등학교에 찰리 커크의 저 branch가 생기는 거예요.
네. 네.
Turning Point USA가.
음. 저거는 제가, 어, 몇 개는 조금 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네.
로고, 썸네일이랑 뭐, 채널 아트?
아, 그래요?
대문 정도에.
아, 예, 예.
<laughs> 예.
아니, 뭐 해주셔도, 예, 좋고, <laughs> 안 해줘도 되고.
좋은 일을 하신다니까 또, <laughs> 저 보니까 또, 예, 예.
그래서, 저게 이제 그 이메일도 보면 제가 이제 publicservicekorea.gmail.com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이 이메일도 그렇게 했고, 또 유튜브 채널도 이제 골뱅이하고 Turning Point ROK로 돼 있거든요.
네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독자분들이 이제 찾아보시기도 좋겠지.
네.
예? 그러니까 저도 배워야 되는 사람이야. 그런데 저가 배우면서 깨우친 내용들도 우리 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무슨 우리 국민들 갖다가 직접 가리키겠다 그거는 교만한 얘기고 저도 배우면서 터득한 얘기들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겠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아마 첫날 그걸 제가 룰이 보니까 처음부터 생방송이 안 나가게 됐다고.
네. 아, 그쵸.
시작할 때는.
처음에는.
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쇼츠를 4개를 찍었는데 그나마도 저거로 소리를 다 막아버리더라고. 네 편이 올라가 있어 쇼츠가.
네. 소리가 근데 안 나오나요?
3분짜리가. 예, 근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어? 아, 지금 어떤 분이 Truth and Justice라는 저기 분이 Build Up Korea 한국 유튜브에서 계정을 폭파시켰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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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찰리 커크와 같이 한, 예, 참고하라는, 참고를 하시라는 좀 그런 댓글도 달아주셨네요.
예.
아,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아, 저기 지난번에 우리 저기 일산에 갔을 때 Build Korea 2025 그 유튜브 채널은 이미 파괴됐어요.
예. 갔던, 예. 네, 네. 네. 어머, 왜 그런 거죠?
제가 어제 방송할 때 거기서 얘기했어요.
네. 네, 그 얘기 하셨구나. 네.
어? 왜? 거기에 찰리 커크뿐만 아니라 미국의 그 젊은 청년들, 청장년들이 와서 어?
네. 네.
그야말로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어? 이 썩은 사상들과 싸우는 아주 전투적인 얘기를 많이 했거든.
네.
저도 그날 9월 5일 날 거기 참석해서 찰리 커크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요. 저 정말 반성 많이 했습니다. 응? 과연 너는 지금까지 인생을 어떻게 살았니? 저에게 자문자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요. 제가 며칠 전에도 에리카 커크의 추모사라든지 이런 얘기하고 또 제이디 밴스 부통령 얘기를 하고 이러다가 저도 모르게 그냥 내가 목사도 아닌데 내가 막 성경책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응?
네.
왜? 아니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야. 왜? 나는 아장아장 걸을 때부터 어머니 무릎 위에 앉아서 어머니가 읽어주시는 그 성경책을 이야기처럼 듣고 자랐거든. 그러니까 그 3살, 4살, 5살 이렇게 어렸을 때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이런 것들이 지금 그대로 내 가슴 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내가 아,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뭐, 어? 뭐 리짜이밍 공격하고 뭐 이런 거보다도 어? 우리 국민들이 진실을 깨우칠 수 있게끔 내가 나서야 되겠다.
네, 좋은 말씀입니다.
네, 예,
예. 터닝포인트 ROK 앞으로도 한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